한 번도 경험하지 않는 세상을 겪고 이제는 경험하지 말아야 될 세상까지 왔습니다. 지금 주권 문제, 부정선거 의혹 문제입니다. 이걸 여러 가지 우리가 목도한 비정상 투표지와 비정상 투표 현장과 개표 현장 다 봤는데, 더 근원적으로 지금 우리가 선택하고 있는 투표 시스템과 그 다음에 제도가 어떤 악마의 디테일을 가지고 있길래, 어떤 회색지대에 있길래 이런 상황이 있고, 지구상 어느 나라에도 주권자 국민이 거의 유권자의 35에서 40%가 믿을 수가 없다. 내가 유령인지 인간으로 투표를 했는지 주권자인지 상태고, 그 핵심 문제가 사전투표제는 마땅히 폐지되어야 된다고 하는 게 사실 과반수를 넘는 상태입니다. 근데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불가촉 천민이거나 이른바 음모론자나 유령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빨리 저 문제를 좀 정리를 하고, 아마 딴 데서 정리가 안 된 근본적인 문제, 저는 원래 선거 전문가가 아닌데 대한민국 제1급의 선거 전문가가 설계한, 국회에 있으면서 설계한 건데 내가 지금 보지 않아서 그런데 서강대 모 교수가 국회 입법사무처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명박 대통령 시대에 했고 박근혜 대통령 때 사전투표제가 전자투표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가 되고 사고가 났다고 추정이 되고, 근데 이거 더 거슬러 올라가서 2002년도에 공직선거 및 부정방지법이 공직선거법으로 바뀌어서 대한민국에서 몇십 년 동안 관례대로 3.15 이후에 엄격하게 전개되어 왔던 수개표가 정발이 됐습니다. 지금은 전자개표인지 투표지 분류기인지 개표와 분류가 동일한 의미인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회의원이나 선관위나 법관들은 그것이 다른 걸로 착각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오늘 대한민국이 수개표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 여기나 별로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시중에 많은 사람들은 다 대한민국은 집합개표소에서 사람들이 열심히 표를 정렬, 수정렬을 하는 것을 정돈해서 100개씩 묶는 작업을